자, 봅시다. 이제 오늘은 이제 동명사인데요. 동명사, 동명사고, 자, 동명사는 무엇이냐? 일단은, 이걸 조금 내려서, 확인해 보면, 동명사는, 자, 동명사는 동사로 만든 명사형이다. 동사의 끝에 ing를 붙여서 만들어진 뜻, 뭐뭐함, 뭐뭐하기, 문장 안에서 명사처럼 쓰이고 주어 동사 목적어로 쓰인다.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도 지님으로 동명사 뒤에는 목적어나 보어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읽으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되지. 왜냐면 아직은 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안 했기 때문에 저게 지금 방금 나왔던 글은 이제 서술형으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그 작성할 수 있었으면 아주 정확한 답이 되는 거고요. 동명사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동명사. 이거는 뭐냐면, 자, 동사를 가지고서 뭘 만든 거냐면 명사를 만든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건 동사야, 명사야? 동사를 가지고서 명사를 만들었대. 그럼 얘는 동사야, 명사야? 자, 명사지. 야, 예를 들어서 포도를 가지고서, 자, 와인을 만들었어. 그럼 얘는 와인이야, 포도야? 와인이잖아. 와인이 다시 포도 될 수 없잖아. 맞죠? 이미 되어버렸잖아. 명사가 되어버렸어. 동사에서 명사가 되어버렸어. 그럼 이건 명사예요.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야? 동명사는요, 뭐라고? 명사야, 명사. 어? 뭐라고? 동명사는 명사야. 동사를 가지고서 명사를 만든 거래. 이해갑니까? 얘가 당연히 명사니까 문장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일 수 있어. 이 보어라는 것은 명사 보어를 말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보어는 형용사 보어가 있고 명사 보어가 있잖아. 그지? 그런데 동사를 가지고서 그냥 만들면 안 되잖아. 예를 들어서 댄스, 춤을 추다. 그죠? 이걸 동명사를 만들고 싶어. 그러면 그냥 댄스 그대로 놓으면은 댄스 어떻게 구별을 할 거예요? 구별이 안 되죠. 동사와 명사 구별이 안 돼. 구별이 안 되니까 보통의 경우는 뒤에다가 그냥 ing만 붙이면은 그게 동명사가 돼버리는데요. 이렇게 e로 끝나는 동사 같은 경우는 이 e를 없애버리래. 법칙이야, 이거는. 자, 그래서 dancing 이렇게 붙이는 거야. 예를 들어 노래하다는 sing 이란 노래가 있어. 노래하다는 동사를 만약에 동명사를 붙여. 그러면 sing에다가 ing가 또 ing 붙입니까? 또 붙여 그냥. 알겠습니까? 그래서 sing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자, e로 끝나는 단어는 e를 없애고 그냥 ing를 붙이고, 그냥 일반적인 동사는 그냥 ing만 붙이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런데 또 다른 것도 있겠지. 예를 들어서 run, 달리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고칩니까? 그러면 run을 쓰고 그냥 ing만 붙이면 됩니까? 그것도 아니래. 이건 뭐냐면 ing를 한 번 더 써주고, 아, n을 한 번 더 써주고 ing를 붙이래. 이걸 왜 그러냐면, 자, 모음 자음으로 끝나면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과거형 만들 때 ed를 붙일 때도 그런 법칙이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똑같이 자, 단모음, 모음이 하나 나오고 자음이 하나 끝으로 끝났을 때는 자음을 한 번 더 붙여주고 그 다음에 ing를 붙이는 거야. 이런 법칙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법칙들을 뭐 이미 우리가 이제 뭐 과거형 만드는 거 뭐 아니면은 뭐 s나 es 붙이는 법칙 이런 것들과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그런 법칙을 다 떠나서 동명사는 뭐라고? 명사라는 거. 그래서 뭘로 쓰인다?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 보어일 때는 명사 보어를 말하는 거고, 그죠? 그럼 형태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동사에다가 ing만 다 붙여주면 된다는 거야. ing만 이렇게. 알겠습니까? 어찌됐든 e를 없애고 ing를 붙여라, 그냥 붙여라, 뭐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ing를 붙여라 이런 걸 다 떠나서 일단은 간단하게 말하면 끝에 ing만 붙여주면 된다 라는 거를 일단은 머릿속에 반드시 익혀놓으면 이 말이 이해가 가지. 동명사는 동사로 만든 명사형이다. 그냥 명사다. 그지? 동사 끝에 ing를 붙여 만든다. 뜻은 뭐뭐함, 뭐뭐하기다. 그죠? 주어, 목적어, 보어, 주어, 보어, 목적어로 쓰인다. 근데 여기 이 문장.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도 지님으로 동명사 뒤에는 목적어나 보어를 가지고 올 수 있다. 근데 이 목적어나 보어라는 것은 문장 안에 진짜 목적어나 진짜 보어는 아니야. 무슨 얘기냐? 여기는 안 나오는데 옆에서 나올 건데 여기도 없구나. 어디 있지? 어허. 여기 없네. 어허. 에이, 이따 봐 그냥. 알겠습니까? 오늘은 의미 파악만 정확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